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송 변호사님, 오랜만에 이렇게 같이 한번 찍어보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런가요?
예.
항상 각자 찍다 보니까는.
그러니까 요즘 바빠가지고 어떤 분들은 이제 우리가 싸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맨날 싸우잖아요.
그러니까요. 변호사가 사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맨날 싸우잖아요.
관심도 없어요.
아, 그럼.
3, 4, 5, 6월 달 이럴 때는 참 변호사가 바쁜 시즌이에요.
응?
그죠?
이번 주 저번 주에 정말
코로나로 인한 그 방역 조치가 전면적으로 해제됨에 따라 가지고 술자리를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음, 음,
그로 인해 가지고 음주운전죄로 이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렇죠.
음주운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회적으로 강하게 처벌해야 된다라는 그 공감대가 많이 형성되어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세게 처벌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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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맡은 지금 소개하려는 이 사건도 뭔가 이제 그냥 표면적으로 몇 가지 요소들을 나열하면 아, 강하게 처벌받아야지, 실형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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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실제적으로 음주운전을 한 게 한 4회째고, 그리고 음주운전죄를 한 당시가 집행유예 기간 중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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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집행유예 기간 중에는 조민근 변호사님이 항상 말씀하듯이 떨어지는 낙엽도 밟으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해요.
음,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집행유예 기간에는 동종 범죄뿐만 아니라 다른 종류의 범죄도 절대 저질러서는 안 돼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집행유예 기간 중에 음주운전죄를 저질렀고, 심지어 음주운전 전과가 몇 차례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성공할 만한 게 없잖아.
네? 벌금 1,000만 원을 받았습니다. 네.
정말 쉽지 않아요.
정말 쉽지 않아요.
예, 정말 쉽지 않아요.
제가 그 쉽지 않은 걸 해냈어요. 제가 해낸 부분도 있지만은 사실 의뢰인이 선처를 받을 만한 여러 가지 구체적인 사정들이 있었어요.
음,
이 사람이 사실 집행유예를 받았던 사건은 음주운전과는 전혀 다른 범죄였어요. 교통사고나 뭐 이런 것도 아니었고 프라이버시가 있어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떤 범죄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어렵겠지만은 어쨌든 아예 다른 종류의 범죄였고, 그 사건에서는 피해자의 합의까지 완료됐던 사건이었고, 그런데 뭐 안타깝게도 집행유예가 나왔던 사건이었는데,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술을 마시고 음주운전을 저질렀는데, 이제 직장을 잃고 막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런 사업 아이템이 있는데 같이 한번 해볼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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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야.
라고 제안을 받는 과정에서 피치 못하게 술을 마시게 되었어요. 직전 음주운전 전과가 약 한 8년 전이었어요.
음,
다행인 거는 8년 전에 마지막 음주운전 전과는 벌금형이었어요.
음.
그게 만약에 음주운전 전과가 집행유예형이었다고 한다면은 아마 이번에 형을 1,000만 원으로 받기는 쉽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사실 집행유예 한번 받으면 그 다음에는 예, 그렇죠.
그 순서가 있잖아요. 그죠?
창차 올라가니까.
특히나 이 사람은 너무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사건이 있은 후에 판결 선고되는 그 순간까지도 본인이 열심히 사는 거를 그 재판부에 어필하기 위해서 술도 안 마시고 운전도 안 하고 동영상 촬영하고 뭐 사진 찍고 매일매일 그런 걸 보내고, 피켓으로 이제 뭐 음주운전 하지 맙시다 이런 것도 사진 찍어서 이제 계속해서 파일을 재판부에 보내고, 그리고 마지막 활용점정으로다가 쌍둥이를 출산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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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아, 맞아. 그거 했었구나.
그것도 선고기일 일주일 전에 정상에 참석할 만한 사정들이 존재를 했어요. 그냥 진단서 띵 내고 출산증명서 띵 내고 뭐 전과 관련한 자료 띵 내고 이러면은 절대 뭐 벌금 1,000만 원이 나올 수 없었는데 그것을 충실하게 잘 정리해가지고 재판부에 어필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벌금 1,000만 원으로 막을 수 있었죠.
음, 음, 맞아요. 이거는 사실 상당히 음주운전 사례에서 고난이도의 성공 사례죠.
네네. 그렇지. 당사자도 변호사가 얘기하는 대로 정말 잘 따라와 주었고 또 그에 맞는 정상관계 상황들도 존재했고 무턱대고 뭐 비싼 변호사 선임해가지고 뭐 집행유예를 받고 이런 사안이 아니에요.
음, 음, 음,
여러분들께도 이런 상황이 이제 처해 계신다고 한다면은 한 가닥의 희망을 드리고 포기하지 말고 또 열심히 또 재판부한테 어필할 거 어필해가지고 최소한의 형을 받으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음. 진심으로 노력하면 되는구나. 네, 이런 생각이 드는 사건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본인이 잘못한 만큼 반성을 하고 다시는 이런 행위 하지 않겠다라는 거를 정말 적극적으로 뭐 어떻게 해서든 간에 보여줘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야지만 조금이나마 선처를 받는 거지, 그러지 않고 뭐 돈만 쓰고 백 쓰고 뭐 형을 낮추겠다 이런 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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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요. 음주운전 많이 하지 마시고 음주운전죄를 저질러서 좀 끙끙 앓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좀 현명하게 앞으로 잘 일 처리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